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타파생활의 카카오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은 네, 타파웨어의 초고속 쿠킹 블렌더, 네, 초고속 쿠킹 블렌더의 소개 영상입니다. 저희 타파웨어 초고속 쿠킹 블렌더는요, 여덟 가지 네, 오토 쿠킹 모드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을 한 번만 눌러줘도 그에 맞는 요리가 완성되는 아주 똑똑한 네, 블렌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는 자, 요게 뭘까요? 병아리콩이에요. 병아리콩으로 아주 맛있는 따뜻한 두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아리콩뿐만 아니라 요즘에 뭐 백태라든지 서리태라든지 검은콩으로도 두유 많이 만들어 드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집에 있는 콩으로 네, 아주 손쉽게 두유를 만들어 드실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는 조금 특별하게 병아리콩으로 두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들어가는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병아리콩 한 컵 준비해 주시고요. 따로 불리실 필요 없고요. 그냥 깨끗하게 알칼리수에 한번 세척한 병아리콩입니다. 병아리콩 한 스푼과 그리고 저희 에코 물통 일 리터 제품이죠. 제가 여기에 알칼리수 한 컵을 네, 담아 봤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는 설탕 한 스푼, 그리고 소금은 한 꼬집, 한 두 꼬집 정도 이렇게 담아 봤고요. 설탕이나 소금은 생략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네, 기호에 따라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초고속 쿠킹 블렌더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용기가 되어 있습니다. 가열에도 아주 안전한 오중 내열 강화 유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초고속 쿠킹 블렌더는 백 도씨까지 끓여내는 리얼 쿠킹 블렌더기 때문에 아주 내열이 잘 돼야 되는 아주 안전한 소재여야 되겠죠. 그래서 가열 조리에도 안전한 그런 오중 강화 유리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뚜껑을 열어서 보면 안에 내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뚜껑 자체도 사용 내내 정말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아주 팔중 안전장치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뚜껑을 열어, 열면 이렇게 안에 칼날이 있습니다. 정말 견고하고요. 아주 정교한 독일산 스테인레스 쓰리디 입체 칼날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딱딱한 콩도 불리실 필요 없이 바로 아주 부드럽고 목 넘김이 좋은 두유가 완성된다. 기억 꼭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본체에다가 먼저 콩 넣어주시고요.
넣어주시고 준비한 물 부어주세요. 나는 견과류가 좋아, 아니면 좀 더 고소하게 먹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집에 있는 뭐 호두라든지 아몬드라든지 캐슈넛 같은 그런 거 같이 넣으셔서 두유 만드셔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제가 안에 콩과 물을 넣었고요. 그리고 저는 조금 더 고소한 맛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설탕과 소금도 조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주신 다음에 이제 뚜껑을 제대로 잠궈서 닫아주시면 되고요. 이게 뚜껑이 조금만 이렇게 잘 안 닫혀 있어도 이게 작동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주 안전하게 네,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까지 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유 버튼 누르시고 시작만 눌러주시면 두유 만들기 시작됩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올렸더니 띡 하고 소리가 나죠. 그러면 이제 준비됐습니다 하는 표시예요. 그러면 두유 버튼 누르고요. 시작 버튼 됐습니다. 지금 이제 돌아가시는, 돌아가는 표시가 나죠? 요렇게 세팅해 두시고 집안일도 하시고 아니면 외출도 하셔도 되고요. 뭐 출근 준비, 외출 준비하고 오시면 얘가 이제 두유가 완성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유 만드는 법 굉장히 간단해요. 콩만 있고 물만 있으면 두유 만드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저희가 프로모션으로 진행하고 있는 제품, 지금 블렌더를 구입을 하시면 초고속 그라인더도 네, 증정을 해드리고 있죠. 이 그라인더는 분쇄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른 식재료를 아주 아주 곱게 갈아주는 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른 멸치라든지 다시마라든지 뭐 새우라든지 이런 것도 네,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원두 가셔도 참 좋습니다. 자, 제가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제 벌써 네, 칼날이 돌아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 아주 딱딱했던 병아리콩이 이렇게 두유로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영상에서만 봐도 얼마나 모터의 힘이 강력한지 여러분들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모터의 힘이 굉장히 강하고요. 칼날도 이천, 이만 육천 알피엠이 만들어내는 아주 강력한 회전력. 그렇기 때문에 딱딱한 콩이나 이런 팥도 쉽게 아주 부드럽게 갈린다는 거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정말 짧은 시간에 너무너무 신선하고 고소하고 맛있는 두유가 이렇게 저희 초고속 쿠킹 블렌더로 만들어 드실 수 있다는 점 네, 보고 계십니다. 네, 이십삼 분 만에 병아리콩 두유가 완성이 됐습니다. 물을 일 리터 넣었고요. 어, 했더니 이제 일 리터 조금 넘게 두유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유 만드신 다음에 저희 전보 도시락에 담아서 뭐 회사도 가시고 선물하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자, 이제 제가 만든 두유를 한번 컵에다가 담아서 보여드릴게요. 갓 만든 두유라서 굉장히 지금 아주 뜨거운 상태입니다. 이렇게 뚜껑을 돌리신 다음에 이렇게 조심해서 열어주시면 돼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따뜻한 김이 올라오시는 게 이 영상에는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담아 볼게요. 아, 너무 부드럽게 아, 두유가 완성이 됐습니다. 두유가 진짜 부드럽습니다. 이건 뭐 껍질이라든지 그런 덩어리는 전혀 보이지 않고요. 정말 부드럽게 잘 갈렸다는 게 눈으로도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초고속 쿠킹 블렌더는 일단 블렌더의 기능은 기본으로 장착을 하고 이렇게 가열 조리가 되는 블렌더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유만 만들어 두셔도 진짜 뽕 뽑는다. 진짜 이것만으로 두유만 만들어도 진짜 돈이 아깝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고요. 초고속 쿠킹 블렌더 구입하신다면 두유는 꼭꼭 매일매일 만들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카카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